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임지시는 모습들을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둘씩 짝을 지어 파송하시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도록 권능도 함께 주신 그 예수님께서 피곤하고 지친 제자들을 쉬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배를 띄워서 한적한 곳으로 가게 하신 것입니다. 이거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책임 있는 태도입니다. 잠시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자신을 포함해서 사역에 지치고 제대로 먹지도 못한 제자들을 배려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무리들을 뒤로하고 예수님께서 그 일행들과 함께 떠나는데 무리들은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배를 타고 가는데 배를 타고 쫓아간 무리들도 있었지만 많은 무리들이 도보로 삥 호수를 돌아서 그 예수님께로 찾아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배를 타고 도착해 보니까 그곳에 이미 도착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또 새롭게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로 모여든 많은 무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뒤에 오병이어 사건을 볼 때 한 10,000명 이상은 모여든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 모여든 10,000명 이상의 무리들을 귀찮아하거나 그들 앞에서 우쭐해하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십니다. 그들에게 그들의 필요에 따른 말씀으로 가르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르치셨는지, 어떤 내용으로 말씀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을 향한 가르침에만 그 사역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육의 필요에도 관여를 하셨습니다. 본문 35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때가 저물어 가자 제자들은 여기 모인 사람들이 저녁을 먹어야 하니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제안을 해요. 언뜻 보면 이들의 식사를 뭔가 생각하고 염두에 둬서 배려하는 듯한 말이기도 하지만 사실 본심은 우리들이 배고프니까 우리 밥 좀 먹게, 저 사람들은 쫄쫄 굶고 있는데 그 앞에서 우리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저들 보내고 우리 밥 먹읍시다. 그런 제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여기서 아주 황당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아니, 한두 명도 아니고 10,000명 이상이 모인 사람들 향해서 12명의 제자들이 먹을 걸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 들었을 때 제자의 반응이 상상이 가지 않습니까? 네? 뭐라고요? 이럴 것 같아요. 농담이시죠? 아마 예수님의 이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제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당하다는 듯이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라는 것을 전제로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가서 빵 200데나리온어치를 사다가 그들에게 먹이라는 말씀입니까? 무슨 얘기예요? 말도 안 된다는 얘기죠. 우리 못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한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한 10만 원 정도 주지만 뭐 우리가 그 당시에는 잘 모르지만 그냥 반 잘라서 한 5만 원 준다고 칩시다. 그러면 200데나리온이면 1,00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싼 빵 1,000원짜리 하나 구입을 해서 이 10,000명 되는 사람들을 먹이려면 한 1,000만 원 필요하다는 거야, 한 끼에. 그러면 첫 번째, 우리에게 1,000만 원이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렇게 돈을 많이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두 번째는 여러분, 돈이 있어도요, 그렇게 바로 한 끼를 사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가 그렇게 준비를 해놓습니까? 그리고 제자들은 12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의 이 대답은 뭐예요? 우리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주님은 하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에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1,000만 원을 만들어서 여기 모인 사람들 당장 빵 사서 먹여라, 이런 말씀이었겠습니까? 아니면 너희가 기적을 일으켜서 다 먹여라, 이 사람들을, 그런 제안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어떤 방법으로든 제자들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면 분명 그들은 예수님의 도움을 받거나 예수님을 통해서 여기 있는 무리들을 먹였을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과 제자들의 믿음이 다르고 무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고 방법이 달랐을 뿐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농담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현실적인 방법으로 돈 주고 빵 사와서 먹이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제자들을 통해서 여기 모인 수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일 수 있었겠는가? 그것은 예수님의 그 다음 행동의 내용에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38절부터 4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르시되 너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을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많은 10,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먹이는 것이 어떻게 먹이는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먼저는 그들이 가진 것을 예수님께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줍니다. 예수님이 떼어서 무리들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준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주세요. 그러면 제자들이 무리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그럼 무리들은 누가 먹이는 것입니까? 원칙적으로는 예수님 먹이지만 제자들이 먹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얼마든지 그렇게 제자들이 그들 먹일 수 있는 것임을 지금 예수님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 없이 여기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또 어디서 1,000만 원 빌려다가 돈 주고 사서 먹이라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무능해서가 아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곧이곧대로 예수님 말을 현실적으로만 해석한 거예요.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 자신들이 무리들을 먹여야 되는 것만 생각하고 예수님이 먹을 것을 불려주신 것을 믿거나 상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실 것을 상상하지 않고 오직 현실적으로만 돈으로 먹을 것을 사야만 한다는 그 생각, 그 굳어진 사고에 갇힌 제자들의 모습을 예수님은 지적하고 계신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은혜가 떨어지면 지극히 현실적인 것만 따집니다. 목사님들도 그래요. 목사님들도 은혜 가운데 있을 때는 믿음과 소망, 사랑을 얘기합니다. 근데 은혜가 떨어지면 현실적인 걸 얘기해요. 그래서 은혜 떨어진 목사님들 모임 가면 항상 노후 걱정, 자식 걱정, 그리고 목회가 안 돼서 이 교회가 뭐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런 현실적인 얘기들만 해요. 그 힘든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 힘든 내용은 뭐예요? 다 현실적인 거예요. 근데 은혜 가운데 있는 목사님들 만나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다 주님의 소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만나는 목사님들과 교제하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 귀한 일들이 뭘까? 그러니까 만남이 늘 즐거운 거예요. 소망을 얘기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얘기하니까. 그리고 그 은혜를 나누다 보니까 우리는 그 만남을 늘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야기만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여서 또 맛있는 걸 먹어요. <laughs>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인 무리를 그럼 예수님은 먹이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요, 그 예수님을 지금 처음 만나서 사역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놀라운 이적들을 보여왔습니까? 심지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요, 죽은 야이로의 딸도 살리는 걸 봤습니다. 얼마 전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서 돈 한 푼도 없이 아무 집에 들어가서 숙식을 해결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쳐주는 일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의 입장에서 여기 모인 수천 명의 사람들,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일 수 있다는 생각을 아무도 안 했다는 건 누구의 잘못입니까? 은혜를 잊어먹고 믿음을 잃어버린 오직 현실적인 것에만 눈을 뜨고 걱정하는 제자들의 모습 아닐까요? 그들의 문제가 아닐까요? 우리는 지난 세월 정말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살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말 불가능할 것 같은 일들도 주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해결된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새로운 문제를 받을 때 우리는 또 두려워합니다. 주님이 이미 다 해결해 주셨던 경험이 있었는데 오늘 새롭게 맞았던 문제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것은 어디에서 문제가 있나? 우리가 은혜를 잊어먹는 망각에서 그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늘 그렇게 은혜를 받아도 늘 두려워하고 현실에서 늘 끙끙 앓는 소리만 해요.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제자로 불러주셔서 제자의 삶으로 사는 것은 늘 우리가 생각지 못한 기적과 같은 일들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또 주님의 어떤 생명과 열매를 맺혀가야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를 잊지 말고 주님이 일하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믿음을 바탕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그 있는 그대로의 내가 내어드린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부분 우리가 그런 일을 겪을 때마다 주님을 배제해요. 나는 못한다고 합니다. 현실적인 것만 생각을 해요. 근데 주님은 그저 네가 할 수 있는 거 지금 나에게 내놓아라 그래요. 같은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납니다. 물을 수 있는 사람은 주님이 가라고 하는 곳에 머물라고 하는 곳에 어디든지 머물겠다라는 응답, 그 순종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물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러한 마음으로 물으면 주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럼 그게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뭐예요? 나는 못합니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우리 청소년들도 나름대로 어떤 바라는 모습들이 있을 거예요. 좋은 대학에 가고 뭔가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그랬을 때 당장의 성적이 안 되고 당장에 내 형편이 안 됐을 때 소망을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럴 때 주님께 물으시면 돼요. 주님 제가 지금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아마 주님이 그러실 거예요. 지금부터 공부해라.
네.
그럼 하면 돼요. 근데 대부분 청소년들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지금부터 공부해서 언제 들어가라.
어. <laughs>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저 중학교 때부터 하게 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 현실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계속 그 진로를 놓고 고등학교 때 저 방황을 했어요. 공부를 안 했어요. 그냥 맨날 교회만 다녔어요. 그다음 성악을 해야 되겠다 꿈을 갖고 고3 때 비로소 성악의 길이 딱 열렸을 때 저 그때부터 공부했어요. 고3 때부터 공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돼요. 지금부터 하면 돼요. 작은 것부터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뭘 얘기합니까? 결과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통계를 보면서 이성과 합리적으로 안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 작은 거 내놓는 걸 포기한다니까요. 작은 것부터 시작을 거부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 아닙니까? 대부분 이런 경우를 할 때 우리는 그렇게 내어놓는 것을 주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믿음이 없고 현실을 더 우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주님이 하실 거라는 걸 믿지 않아요. 그러면서 결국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주님께서 도와달라고 기도하네요.
본문에서도 제자들은요, 주님, 저들의 배고픔은 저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알아서 그걸 책임져야 됩니까? 예수님 그냥 우리는 말씀만 가르치고 밥은 우리끼리 먹읍시다. 이런 분위기예요. 근데 주님은 아니야. 저들의 배고픔이 우리의 배고픔과 같은 거야. 너희들은 먹여. 그러니까 제자들의 마음과 예수님 마음이 다른 거예요. 이런 기도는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예수님의 마음과 같을 때 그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기도는 아무렇게나 하는 게 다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착각합니다. 나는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신다는 착각을 빠집니다. 그리고 내가 해결할 수 없다면서 안타까우면서 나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주님은 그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너희들이 도와주라는 거예요. 기도로만 도와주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들을 물질적으로 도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예수님 말씀이에요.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내 것을 하나도 내놓지 않으면서 주님이 하실 거라고 말하는 것은 주님과 다른 마음입니다. 작지만 내 것을 내어놓을 때, 그럼 이것을 통해서 주님은 그들을 먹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는 그냥 지나치지 않기를 주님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주님이 도우라고 하실 때는 그들의 삶을 전부 다 책임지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것을 통해서 그 필요를 채워주고 도와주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내가 보고 경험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도와줄 수는 없어요. 여기 예수님께 모여든 무리들은 단순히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모여든 사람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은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로 모여든 이들을 한 공동체로 보시고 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각자는 자신들이 감당해야 될 공동체가 있습니다. 예수님께로 향하여 있는 그런 공동체. 부족해도 어린아이 같은 이들은 내가 감당해야 하면서 책임져야 될 공동체로 우리가 돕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구체적으로 교회가 될 수 있고요. 내가 만나는 또 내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직장의 사람들일 수 있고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의 구성원일 수도 있어요. 가족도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나는 목사님들도 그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분들의 어려움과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는 없지만 뭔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내가 만나서 내가 가질 수 있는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주다 보면 그것이 주님께서 어떤 하나의 계기가 되어서 그들을 온전하게 돕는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부터 우리는 2박 3일간 MT를 다녀왔습니다. 5월 5일 어린이날이 끼어서 어떻게 보면은 교회 어린이들을 포함한 청소년들까지 그 기간이 만족되고 기쁘게 해야 될 뭔가 의무감이 끼어있는 그런 날들이었어요. 여러분, 자녀들이 있는 부모들은요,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5월 5일은요, 어린이날이지만 어른들에겐 눈물의 날이기도 하고 고난의 날이기도 하고요.
고난의 날이죠.
그만큼 책임감이 무거워요. 근데 여러분, 이번 MT가 너무 좋았어요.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지만 우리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너무 만족하는 걸 제가 봤어요. 또 막 찍사들이 많아가지고 무슨 연예인 찍듯이 막 찍으러 다니고 <laughs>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개인적인 것을 저도 느꼈지만 참 풍성한 MT였다. 근데 그것을 위해서 감사한 것은 어떤 특정한 리더들만 그것을 감당한 게 아니라 모든 교인이 다 감당하는 거예요. 다 자기 재능을 내어드리고 다 시간을 내어주고 에너지를 주고 물질을 내어드리면서 그걸 만들어갔다는 게 너무 귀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들의 필요를 채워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경험합니다. 그러나 혼자 힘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포기하거나 기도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면 주님이 알아서 도우실 거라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 빼고 기도만 하라 그러지 않아요. 주님, 저들이 배고픈데 어떡할까요? 야, 우리 기도하자. 하늘의 만나가 내리게. 그렇게 예수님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먹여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교회 아이들에게 필요가 있다면 우리가 먹여야 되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어드리는 것. 그럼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